사람들이 예수를 대제사장 가야바에게서 로마 총독 빌라도의 관저로 끌고 갔다. 그때는 이른 아침이었다. 사람들은 총독의 관저 안으로 들어가면 율법을 지키지 못할까 하여 관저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그래서 빌라도가 관저 밖으로 나와 그들에게 말했다. 이보시게, 도대체 무슨 죄로 이 사람을 고발하는 것이오? 그러자 사람들이 말했다. 총독님, 이 사람 좀 보십시오. 이 사람이 악한 일을 저지르지 않았다면 우리가 굳이 여기까지 와서 총독님을 괜찮게 하겠습니까? 이에 빌라도가 말했다. 그 사람을 데려가서 여러분의 법, 유대인의 법대로 재판하시오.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이 말했다. 우리 유대인들에게는 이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총독님, 이 사람을 심판해 주십시오.
빌라도가 다시 관저로 들어가 예수를 불러냈다. 그리고 예수께 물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너가 한 말은 너 스스로 한 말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나에게 대해서 한 말을 들은 것이냐?
빌라도가 말했다.
너는 내가 유대인처럼 보이느냐? 네 동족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나한테 넘겼다. 도대체 네가 무슨 일을 했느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 나라는 눈에 보이는 것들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만일 그랬다면 나는 따르는 사람들이 싸워서 내가 유대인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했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그런 왕이 아니다. 나는 세상이 생각하는 그런 왕이 아니다.
그러자 빌라도가 말했다.
아니, 그래서 네가 왕이냐 아니냐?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사실을 말했다. 나는 왕이다. 나는 진리를 알리기 위해 이 세상에 왔다. 누구든지 진리의 마음이 있는 사람, 조금이라도 진리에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은 내가 하는 말을 듣는다.